카메라 앵글 안 잡히죠?
안 잡혀요. 상관없어요.
들어온다. 강평대님이 들어온다. 들어온다.
낚시 마요.
강평대님이 들어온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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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면, 내리면, 내리면.
왔다, 왔다, 왔다.
아직 아니야.
사인 주세요, 사인. 사인 주세요.
내리면. 내리면, 내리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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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럭밥이 너만 보여 사랑해요. 왜 부모 번호는 없다는 거야? 아 그냥. 사인 부탁했어? 이런.
기대지만 말고요. 조금만 떨어질게요. 기대지만 말고 이게 약해요 생각보다.
네.
네, 기대지 말고.
네, 기대겠습니다. 지키겠습니다.
쟤 아니야?
하나, 둘, 셋, 넷. 트럭밥이 홍지윤 너만
보여 홍지윤 사랑해요 홍지윤
사랑해요
홍지윤 너만 보여 홍지윤.
사랑해.
아니요. 무한에서 따면 돼요.
여기
아, 안녕하세요.
여기도 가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무한지킴이요.
무한지키미님. 네. 안녕하세요. 저 오셨네.
부산에서 또 왔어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사랑해요.
안녕하세요, 홍지 씨.
감사합니다.
오늘도 목 관리 잘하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영광이에요.
안녕하세요.
너무 이쁘다, 너무 이쁘다, 너무 이뻐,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
안녕하세요.
너무 예뻐요. 안녕.
안녕하세요.
웬일이야, 인형이야. 여기, 여기, 여기 사장님, 여기 사장님 많이.
아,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우리 박스 사장님 어디 갔어?
언니 봤어. 아, 이거 어디서 구했어, 이런 거?
언니야! 언니, 어디? 언니, 이거 여기 언니가 여기 그 현수막도 걸어주시고 우리 박스.
아, 감사합니다.
박스 우리 응원부 박스 인쇄 협찬해주신 영광이에요.
아,
제가 팬 우리 윤짱지구대 회원이시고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영광을. 너무 이쁘다. 너무 이뻐. 인형 같아. 이거 보려고 인천에서 왔대 오늘.
아, 진짜요?
네.
아, 진짜
오늘 조기 퇴근하고 왔어요.
감사합니다.
얼른 들어가요. 빨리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네.
어디? 신유야, 잘 봐. 공부 좀 많이 하고.
14일날 생일이었어요.
생일 축하드려요. 감사합니다. 와셔서. 감사합니다.
길에서 봬요.
감사합니다.
홍지 화이팅!
감사합니다.
저희 이제 또 차가 오니까 조금 해주세요.
이제 나온다. 이제 나온다.
좋아.
홍지윤.
잘해요.
홍지윤이요?
가수님도 여기서 이리 가겠네.
그러겠다.
쟤도 생각보다 키가 작다.